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니악티비의 애니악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제가 조만간에 후지산을 좀 갈 일이 있어가지고 후지산 등반에 관한 주의점이라든가 요런 것들을 한번 영상으로 모아봤습니다. 일단 산에는 올라가실 때 시즌이란 게 있는데, 일본의 후지산도 등산을 할 수 있는 시즌과 등산을 못하는 시즌, 그리고 등산을 어, 하긴 힘들지만 해도 되는 시즌, 아, 요렇게 시즌이 정해져 있습니다. 요게 왜 시즌이 정해져 있냐 그러면은, 특히 후지산 같은 경우에는 산이 굉장히 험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너무 위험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등산을 해도 되는 시즌과 하면 안 되는 시즌, 아, 요렇게 나누어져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후지산을 올라가도 되는 시즌은 과연 언제인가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후지산 같은 경우에는 칠월 초, 예, 칠월 초에서 팔월, 구월 달, 구월 초까지, 아, 요렇게 시즌이 딱 올라갈 수 있게 석 달, 일 년에 석 달이에요. 석 달. 후지산을 일반인이 올라갈 수 있는, 올라가기 편한 그런 시즌은 이렇게 칠월, 팔월, 구월 석 달이 되겠고, 이때는 사실 일본의 이제 모든 사람들이 후지산을 한 번씩 올라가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도 많고, 그리고 아, 등산 같은 거에 좀 이렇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포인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올라가기가 굉장히 편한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시즌, 그 시즌이 끝나면 과연 어떻게 되는 건가? 올해는 구월 십일에 시즌이 끝났는데, 구월 십일에 시즌이 끝나고 나면은 말이죠, 그 산 올라갈 때까지 중간중간에 있는 이런 산장, 어, 휴식 포인트 요런 것들이 다 문을 닫습니다. 다 문을 닫고 등산객들도 급격하게 줄기 때문에 어, 단독 등반 이런 걸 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다 보니 사고의 위험성이라든가 아, 이런 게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왜 여름에 올라가야 되느냐? 후지산은 해발이 사천 피트가 넘죠. 정확히 제가 수치는 안 봤는데 한, 하여튼 꽤 높아요. 엄청나게 높아. 예, 이러다 보니까 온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팔월 십오일에 측정한 후지산 정상의 온도는 어, 마이너스 일 도라고 했다고 하고요. 예, 마이너스 일 도로 마이너스 일 도 한여름에. 예, 그렇지만 이제 등산하시는 분들 중에는 가벼운 옷차림으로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 이제 요거는 추위도 추위지만 햇볕도 굉장히 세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위와 햇빛 이런 걸 좀 상성을 받아가지고 예, 올라가면서 좀 더위를 잊고 예, 가볍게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 문제는, 자, 팔월이 끝나고 구월, 시월 달에 얼마 춥겠습니까? 예, 아, 아주, 예, 굉장히 추운 그런 날씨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후지산 올라가실 때, 아, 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시즌이 끝난 기간, 요 기간에는, 아, 여러분들은 후지산을 가실 때 휴대용 화장실을 꼭 챙겨 가셔야 합니다. 후지산은 기본적으로 화장실이 없고요. 남자 같은 경우는 사실 안 되지만, 예, 나무 같은 데 숨어서 노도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후지산, 예, 정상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정상이 아니야. 뭐 후지산 반틈쯤부터 나무가 없어요. 거기는 화산, 화산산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뭐 숨을 데도 없습니다. 숨을 데도 없어가지고, 예, 꼭 휴대용 토일에 챙겨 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말이죠, 후지산을 등반하실 때 그 한여름이든 겨울, 그 뭐 가을이든 이렇게 꼭 챙겨야 될 거는 이제 뜨거운 옷이겠죠. 당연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온도가 낮으니까 여기서 이제 바람이 또 엄청나게 세대요. 바람이 어느 정도로 세냐 하면은 이 체험담을 들으면은 예, 여러분들이 고속도로를 달릴 때 자동차 앞 유리가 없는 상태로 고속도로를 달리는 거랑 거의 똑같은 바람 세기를 느낄 수 있다라는 말들을 하시더라고요. 여기다가 뭐 눈이 온다거나 아니면 비가 온다거나 이러면은 이게 쌩쌩 달리는데 그냥 뭐 앞에 유리 없이 그냥 막 맞는 거야 이렇게. 예, 그죠? 요 정도로, 아, 채, 요런, 요런 거를 체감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하니까 후지산 올라가시기 전에는 꼭 날씨 체크하시고 하늘 색깔이 좀 야리꾸리하다, 뭐 좀 꾸물꾸물하다 이러시면은 예, 등반을 포기하시고 내려오시는 게 안전을 위해서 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맞아. 한 가지 까먹은 게 있는데, 그리고 시즌이 끝나면은 산악 구조대도 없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니까 혹시 후지산 등반을 어, 예정하시고 계시는 분이시거나 앞으로 일본에서 좀 후지산을 올라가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칠월 중순부터 구월 초까지 요 기간에 올라가시는 것들을 강력하게 예, 추천을 드립니다. 이상 이렇게 후지산 등반 정보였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들어가세요.